차라리 이게 낫겠다. 굳이 전생을 해야 됐어. 굳이 굳이 도준이 죽이고 원래대로 돌아왔어야 됐어. 차라리 도준이한테 병을 하나 주는 거지. 섬망 같은 거 아니면 기절. 누구한테 몽둥이 맞아가지고 기절해가지고 식물인간 같은 걸로 돼. 그래서 잠깐 현우로 돌아옴. 차라리 이랬으면 차라리 이랬으면 그놈의 그 트럭 또 나와가지고 어? 마 재벌집 보고 왔다. 엔딩 달리고 왔다. 아 이제 좀 썰 좀 풀어도 되나? 제가 보기 전에 민심조사를 살짝 했습니다. 커뮤니티에. 어 거의 이만 명에 가까운 분이 투표를 또 해주셨어요. 십 화까지는 미친듯이 재밌었어. 하지만 엔딩은 다들 어 많이 평이 안 좋대요. 자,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건 재벌집 스포가 있습니다. 야, 좀 충격적이었던 게 그 죽잖아요. 트럭에 치여서. 죽인 건 나였다. <laughs> 그거 보고 좀 뭐지? 그, 아, 그 이해를 해. 가난해서 이제 시킨 거 다 하잖아. 오너 일가가 시킨 거에는 토달지 않는다. 근데 여기에 단점이 하나 있어요. 그 엔딩 좋다 이거야. 스토리가 세 개가 이어지잖아요. 도준이랑 그 현우랑 이어지잖아, 세계선이. 근데 현우가 그 총 맞고 그 다시 돌아오는 거잖아요. 여기서 결점이 하나 있습니다. 도준이가 미래를 한번 바꾸어요. 나비 효과처럼 싹 바뀔 줄 알았는데 그쪽이 아니더라고. 미래를 어떤 미래 바꾸냐면은 원래 그 현우 있을 때는 자동차 회사가 날아가잖아. 승계를 안 해줘가지고 엄마가 자살을 해. 근데 이번에 도준이로 태어나서 그, 그 미래를 바꾼단 말이야. 승계해라. 자동차 그거 직원들 해고하지 말고 계속 이어받아라. 그걸로 바꿨는데 미래가 이어져. 그거랑 바꿨는데도. 거기서 일단 결점이야. 미래 시점이라는 게 좀 이상해요. 어, 원래 드라마 스토리가 도준이 과거, 현우 어, 현재라는 스토리잖아. 근데 한번 시간을 바꿔서 미래를 바꾼단 말이야. 근데 똑같아. 이게 웹드라마랑 엔딩이 다르대요. 그래서 각자 다른 엔딩을 줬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엔딩 부분은 재밌었습니다. 엔딩 부분은 왜 재밌었냐? 이유가 있어요. 재밌었던 부분. 자기는 이제 도준이의 기억도 있고 현우의 기억도 있어요. 이 두 개로 스토리 <laughs> 풀어나가는 게 좀 재밌긴 해요. 그 미라클 주식회사 회사 그 사람 늙어가지고 이제 나무 키우고 이제 이십 년 뒤니까 도준이 죽어가지고 빠져있잖아요. 오세현 씨. 오세현이 은둔 중이란 말이에요. 오세현이 은둔 중이야. 도준이 죽어가지고. 근데 현우가 와서 도너츠랑 그 도준이만이 아는 그 언어 쓰잖아요. 제 감을 데이터화 주세요. 딱 그거 하는 순간 어! 재밌다. 그 부분 좀 재밌었고 진짜 젤리는 정설이다. 아니 그 약간 뇌에 살짝만 빼면은 재밌어요. 근데 물론 법정에 서서 그 유에스비 가져오고 녹음한 거 있잖아. 어? 내가 죽였다. 그 녹음한 거 공범이다. 공범이다 엔딩은 좀 음, 죄책감이 잊었는데 왜 녹음하고 유에스비까지 따로 보관냐고. 그게 시간 여행을 하잖아요. 작가가 참 기억을 잠시 지운 스토리를 했나봐. 충격에. 그럴 수 있어. 시간 여행도 하는 마당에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지. 그래서 이해는 합니다. 결점 하나. 미래 한번 바꾸는 거 개인적으로는 재밌게 봤습니다. 그리고 회장님이 병원에 입실하잖아. 나 그때 죽을 줄 알았어. 근데 섬망인가? 그거 걸릴 때 대박이더라. 섬망인가 걸릴 때. 야, 이거 어떡하냐. 도준이 이거 망, 망했는데? 마, 나 진양철이 두 시간만 진양철이로 살게 해도 크으, 그때 소름 돋았어. 이런 하대리가 마지막 그 증언할 때 나오잖아요. 음. 그때 두 가지 말할 때 살짝 소름 돋았어요. 맨 처음엔 공범 여기 있지 않습니까? 그거랑 그 뭐냐 도준이라고. 어, 여기 있으면 안 됩니다. 여기 있으면 안 됩니다. 그 두 가지를 포함할 때 오, 하대리가 또 약간 미쳐가지고 알고 있구나. 근데 살짝 소름 돋았어. 오, 난 그 부분 그냥 우습더라. 오, 난 재밌던데? 그게 이상한 거야. 아빠도 몰라보는데 왜 하대리가 알아보냐고. 그게 드라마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얼굴이 똑같은데 의심하겠다. 야, 얼굴 똑같잖아. 그런 어, 그렇게 잘생긴 얼굴이 누가 있어. 야, 서검사 서검이 나 못 알아볼 때 좀 충격이었어. 알아볼 줄 알았는데 뉘앙스 풍기잖아요. 어, 서태지 좋아하시나봐요. 제가 사랑하는 사람도 서태지 팬이었거든요. 이때 오? 혹시? 알아볼 수 있을 텐데 혹시 얼굴이 완전 따, 딴판인가? 야, 나도 맨 처음에 중간에 얘기할 때 저런 말 했잖아요. 주인공이 돌아온다라는 얘기를 한번 했어. 근데 이게 왜 아니었냐 생각하면은 총을 맞아요. 총을 맞아. 근데 총을 맞았는데 구출된 게 신기했어. 본인의 몸으로 이거 봐봐. 원래 본인의 몸 돌아가잖아. 그래서 내가 그때 살짝 아니라고 했거든요. 아, 이럴 리는 없다. 총에 맞았는데 어떻게 돌아가지? 그 구출했대. 좀 웃겼어. 음. 그래서 주, 어, 작가가 얘기를 합니다. 중간에. 내가 도준이로 살았던 건 참회랍니다. 내가 도준이의 몸속에 들었던 건 참회였을까? 이러면서 딱 가. 속죄일까? 참회일까? 근데 일부러 원작 안 따라가려고 힘쓴 것 같긴 해요. 아니 원작이 좀 너무 길어지니까. 사람들이 왜 십사 화가 진엔딩이라는지 알 것 같아. 그 십오, 십육은 어, 번외 스토리긴 한데 재미있어. 재미있어요. 재미는 있어요. 십사 화가 기승전결이 완벽한 게 회장이랑 할머니가 다 나와. 아, 왜 죽였고 왜 이런 걸 했고, 아 이제 이렇게 하면서 해피엔딩이다. 쟤네도 엿먹였고 도준이도 이제 그 하고 해피엔딩이다 생각했거든. 근데 내가 언제 조짐을 느꼈냐. 그 <laughs> 도준이가 서검이랑 이제 그 뭐지? 구치소인가? 거기서 일 대일 면담하잖아요. 장미란이 은메달 하면 우리 프로포즈 막 하는 거야. 그래서 아 제발 멈춰! 거기서 왜 프로포즈를. 아 그때 느꼈어. 아 죽겠다. 얘네 뒤, 얘 뒤진다. 아니 그 flag를 너무 세워요. 그리고 프로포즈 뭐 겉, 겉단 데서 해. 금메달 때만 뭐 하고.
<laughs> 어, 프로포즈가 좀 그런데 여러분들 그 얼굴이 되니까 그러는 거. 얼굴이 되니까. 어? 아니 우리가 송중기 얼굴에 태어나봐. 그거 멋있는 거야. 근데 좀 열받긴 했어요. 아니 뜬금없이 씨, 화나긴 했어. 젤리였다면 저기서 했다? 자, 바로 유죄. 유죄에서 깜빵 갔을 텐데 송중기니까 넘어가더라. 음. 그리고 마지막 때 아, 십오, 십육 번의 스토리 엔딩 보는데 중간에 그 현우로 해서 이제 마지막에 또 만나잖아요. 프로포즈 할 줄 알았거든. 안 하더라. 거기서 좀 짱났어. 아, 근데 공범이라 좀 그렇긴 하지? 공범? 네, 트럭이 너무 좀 너무 자주 나왔어. 두 번 울고본 게 좀 컸어요. 트럭 말고 다른 쪽으로 좀 가지. 야, 트럭으로 이제 도준이 죽이는 게 드라마에서만 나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처음에 썼잖아 그거. 또, 또 트럭, 그놈의 트럭, 씨. 트럭 좀 그만해. 야, 차라리 이게 낫겠다. 굳이 전생을 해야 됐어. 굳이 굳이 도준이 죽이고 원래대로 돌아왔어야 됐어. 차라리 도준이한테 병을 하나 주는 거지. 섬망 같은 거 아니면 기절. 누구한테 몽둥이 맞아가지고 기절해가지고 식물인간 같은 걸로 돼. 그래서 잠깐 현우로 돌아옴. 차라리 이랬으면, 차라리 이랬으면 그놈의 그 트럭 또 나와가지고, 어? 트럭으로 또 치니까 욕먹지. 어? 좀 아쉽긴 했습니다. 음.